비가 온다는 말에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러나 초조한 내 앞을 온천이 막아선다. 관리인의 안내로 온천을 구경하기로 했다. 유황 냄새가 코를 찌른다. 지하 삼백 미터에서 올라온 유황 온천이란다. 바이칼 호수에서 만난 노랑 유황 연기를 뿜어내는 유황산. 관절염과 피부병 치료에 좋다고 관리인이 자랑한다. 내가 찾은 때가 구월 중순이다. 쌀쌀해서인지 여행객이 없었지만 여름 성수기에는 하루 평균 삼백여 명이 온천욕을 즐긴다고 한다. 지금으로부터 백오십여 년 전인 천팔백육십이 년 지각변동으로 이 일대 이만 평방킬로미터의 땅이 내려앉았다. 그 후 물이 깊지 않은 커다란 만이 형성됐고 온천도 발견됐다.